근의 공식은 x의 값을 구하는 방법이야. 근데 어떨 때 근의 공식을 쓸까? <laughs> 인수분해가 안 될 때 근의 공식을 쓰는 거야. 인수분해가 안 되는 2차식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x의 값을 구하려고 할 때 근의 공식을 쓰는 거야. 알겠지? 자, 근데 근의 공식은 이제 도출하는 과정이 그 자체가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그걸 그 자체로서 시험 문제를 내기도 하고 거기서 응용이 돼. 자, 그럼 근의 공식은 어떻게 <clears throat> 도출하느냐? 자, 일단 여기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야 돼. 그러려면 이거 <clears throat> a로 나누는 거지. A로, A로, A로. 아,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이 a는 반드시 0이 아니어야 돼. 왜냐하면 a가 0이면 x제곱이 어떻게 됐어? 0이 되겠지. 그러면 2차 방정식이 깨진단 말이야. A는 반드시 0이 아니다. 이런 조건이 들어가야 돼요. 알겠지? 그러면 다 이렇게 AA를 나눠주면, 그러니까 왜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기 위해서 a로 나눠주는 거야. 똑같이. 그러면 결과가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는 0 이렇게 되겠지. 0 나누기 a는 0이니까. 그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 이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돼. 완전 제곱식. 잘 모르겠지만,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 x제곱 플러스 a분의 b x 등호 얘로 이쪽으로 이항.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c가 되겠지. 그죠? 마이너스 a분의 c. 그러면 얘를 갖고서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야. 자, 1차 계수. 얘 절반의 제곱이 상수가 돼야 돼. 상수항 쪽에 있어야 돼. 그러면 얘 a분의 b의 절반은 얼마야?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돼요. A분의 b에다 곱하기 2분의 1 하면 2 a분의 b가 되겠지.
이게 올라갈 텐데 아까 여기 이거 대단해.
그죠? 근데 이것의 제곱을 였다가 하는 거야.
1에서 5까지.
알겠지? 근데 여기 없던 걸 지금 더했지. 여기 더했으니까 여기도 더해야 돼. 똑같지. 2a분의 b 제곱 이렇게.
1부터 5까지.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이 돼요. 그러면 x 플러스 2a분의 b 제곱 이렇게.
5까지.
자, 1하고 만난 점이 어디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얘 통분해보자.
5하고 만난 점이 꼭지점 두 개, 대칭축이 어디야?
통분해보자. 마이너스 a분의 c 플러스 4a분의 4a 제곱분의 4a 제곱분의 b 제곱이 되겠지.
이제 눈에 보여? 최소값은 얼마고 최대값은 뭐야?
이해돼?
뭐라고?
그럼 통분하면 어떻게 돼?
최소는 최소값은 2고, 그 다음에 최대값은
마이너스, 그러니까 a와 4a, a에 뭘 곱하면 4a 제곱이 될까? 4a 제곱 이면 a에 4a를 곱하면 4a 제곱이 되잖아.
이게 5개 이게 놓고 이게 놓고 이게 딱 1에서 5까지, 1에서 5까지 되네. 이 값이 놓고 1일 때 만날 때 이 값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야.
5일 때 만날 때 이 값이지. 이게 놓고 눈 이게 놓고 최대값을 얘기해.
또 여기도 그럼 이거 그냥 쓰면 되지.
최대값.
4a 제곱분의 b 제곱.
이게 5, 이게 5, 최대값 이거지. 이게 5고 최고값이지. 근데 하다가 10번이나 풀었잖아, 이거.
그지? 4a 제곱분의 b 제곱. 자, 그러면 여기 정리해보자.
이거 제곱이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건 반드시 그려서 해결해야 이게 다시 이거 뭐 완전히
4a 제곱분의 마이너스 4ac 플러스 b 제곱이 되는 거지.
반성. 선생님 참 너무하다 내가 이거 이해가?
그럼 이거 그냥 써보자.
이거 다시 해야 되겠네.
x 플러스
잔소리가 아니라 중요해서 그래, 그치?
2a분의 b 제곱.
이것도 해야 되겠네, 그치? 이거 해결하고 이것도 해결.
제곱이니까, 자, 중요한 개념 하나.
이해가 안 가.
<clears throat> 이 식의 이름이 뭘까?
이해 갔지?
얘는 똑같은 괄호를 두 개 곱했잖아. 얘는 이름이 제곱수야. 제곱수야. 얘도, 얘가 제곱수니까 얘도 제곱수야. 얘도 제곱수. 근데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제곱근을 구하려고 그래요. 똑같은 수를 두 개 곱했으니까 제곱근을 구하려고 그래요. 여기다 루트 씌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루트가 벗겨지겠지? 여기다가 루트를 이렇게 씌우면, 제곱이 되기 때문에 알맹이만 나와요. 그래서 x 플러스 2a분의 b가 이렇게 되는 거야. 루트 알맹이가 벗겨지는 거지. 그러면 여기도 루트를 씌웠어? 그러면 뭐가 되겠어? 4a 제곱이니까 제곱수죠. 그러니까 2a 제곱, 2a가 되고, 그리고 여기는 루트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야. 근데 제곱근이라고, 그럼 이거 이름 뭐예요? 이거 이름은? 얘 이름은 제곱근이야. 얘도 제곱근이야.
되죠? 그러면 제곱근이니까 얘를 두 개 곱하면 얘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는 거지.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제곱근이라서. 얘는 제곱수, 제곱근이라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 그러면 이제 얘만 이쪽으로 이항하면 되죠. X는 똑같이 2는 똑같네. 그럼 2a분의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b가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야. 이게 근의 공식이에요. 이 도출하는 과정을 혼자 할 수 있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죠?